주님 메시지. 사랑하는 우리 신부들아, 내가 참으로 너희들을 사랑하노라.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일지어다. 사랑하는 신부들아, 내가 언제까지나 너희를 도우리라. 너희 가는 곳곳마다 너희와 동행할 것이니라. 내가 이제 너희 모두를 살피고 있으니 너희는 안심하라. 내가 너희 편이도다. 너희는 나의 신부로 부름을 받고 택함 받았으니 너희는 나의 증인이 되어라. 너희는 나의 사랑들이나니 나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나를 증거하여라. 지금까지 너희가 나와 함께 한 것을 증거하라. 이 세상에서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들을 증거하라. 사탄이 너희를 괴롭게 하였으나 너희가 나로 인하여서 승리한 것들을 증거하라. 나는 사탄보다 위에 있는 하나님이라. 나는 모든 것을 주관하는 임금이라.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나를 증거할 때가 왔나니 이제 너희가 온 힘을 다하여서 너희 온 믿음을 다하여 나를 증거하여라. 때가 다가왔나니 너희는 나의 오심을 증거하여라. 이제 막바지로다. 참으로 나를 증거해야 하리라. 너희 가족과 너희 친척과 너희 이웃과 너희 친구들과 너희 사랑하는 모든 자들에게 나의 오심을 증거하라. 나는 가리라. 이제 곧 가리라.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의 증인이 되어서 나의 사랑을 받을지어다.
내가 너희를 지켜보고 있나니 너희 행위가 온전하여 지기를 원하노라. 나를 부끄러워하는 자는 나도 너희를 부끄러워할 것이니라. 나를 기뻐하는 자는 나도 너희를 기뻐할 것이니라. 나를 사랑하고 따르는 자는 나의 온전한 사랑을 받을 것이니라. 사랑하노라. 승리하고 곧 만날 준비를 하여라. 잘 예비되어서 점도 흠도 없이 나를 만날 준비가 되어 있을지어다. 축복하노라. 샬롬. 아멘.